확실히 이루어질 것이다. 이 말을 거꾸로 하면 네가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면 내가 아버지에게 약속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죠? 여러분, 이 말을 들었던 사람이 누구죠? 솔로몬이잖아요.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너도 아버지처럼 계명을 잘 지키고 잘 따라오면 너희 아버지에게 약속한 것이 너희들 세대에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했지만 솔로몬이 우리 어떻게 했죠? 나중에 국가적 정책적으로 의미로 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그 나라의 공주들을 데려와서 결혼하고 그래서 많은 여인들을 주면서 그 여인들이 자기들 나라에서 섬기던 조상 어떤 나쁜 신들, 우상신들 섬기는 것을 다 허용해서 성전 앞에 막 이상한 성전도 신당도 짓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그 우상의 나라가 되게 한 큰 원인이 누구에 있어요? 이 솔로몬 왕에게 있었어요. 그래서 결국 남북 이스라엘이 쪼개진 것이 그 일로 일어났거든요. 그죠?